안녕하세요. 내 마인드는 명리학으로 바꾼다의 저자 문준이라고 합니다. 밤에 잘 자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침에 잘 일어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어날 때부터 찝찝하고 짜증나게 일어나면 하루를 망칠 수가 있고, 긍정적이고 기분 좋게 일어나면 하루를 즐겁게 살아갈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부족한 오행이 채워지는 방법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목기운입니다. 목기운은 갑자기예요. 빡! 이렇게 갑자기 시작하는 기운이죠. 어린아이나 동물처럼 좀 본능적이라고 할까? 수의 기운이 죽음, 잠, 어둠이라면 목의 기운은 그걸 깨는 건데, 목 기운이 채워지려면 갑자기 어둠과 정적을 깨는 걸 하면 됩니다. 내 몸이 잠을 자면서 가만히 있었으니까 스트레칭이나 기지개를 쫙 피면 되겠죠? 그리고 정적을 깨야 됩니다. 그 약간의 좀 소리를 지르거나 맑은 종소리 같은 걸로 수기운을 물러나게 해야지 목기운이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일어나자마자 목기운이 많이 채워지려면 스트레칭을 하면서 기지개를 피면서 종을 흔들고 소리를 지르면 됩니다. 아, 네. 만약 시끄럽다고 민원 들어오면 자신감 있게 목기운 채우는 중이었다고 말하세요. 네, 두 번째로 화기운 채우는 방법입니다. 화기운은 마치 여름처럼, 꽃처럼, 20살 청년처럼 다 자란 상태입니다. 하지만 몸은 다 자랐지만 정신은 다 자라지 않았죠. 아직은 불안정하지만 열기가 가득하고 혼란스럽지만 파이팅 있고 열정이 있고 좀 재밌죠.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재미있고 웃으면은 심장이 팽창된다고 하는데, 이 심장이 팽창된 상태가 화의 기운입니다. 이처럼 화기운이 채워지려면 심장이 팽창돼야 되니까 재밌고 웃어야 돼요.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목기운이 가벼운 스트레칭이면 화기운은 땀을 좀 내도 됩니다. 심장이 좀 두근두근 거려도 돼요. 그냥 빡세게 운동을 해도 되는데 아침에 운동을 하면 좀 힘드니까 즐겁게 춤을 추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재밌고 웃긴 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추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춤을 추면 안 돼요. 더 열정적으로 춰야 됩니다. 그리고 웃으면 더 좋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하면 화기운이 채워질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매일 아침 이러면 이건 민원이 들어온 게 아니라 경찰차하고 구급차가 올 수도 있어요. 네, 자, 다음은 토의 기운이 채워지는 방법인데, 토는 환절기 같은 거예요. 균형을 맞춰주고 중재 역할을 하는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목 기운이 쫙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야, 너 목 오버하지 마. 이제 그만 올라가고 화의 운동을 준비하렴 해서 목 기운이 화로 방향 전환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토예요. 한마디로 한 템포 쉬고 가다듬는 에너지인데, 아침에 일어날 때 토기운이 보충되려면 여유 있는 거를 해야 됩니다. 차분한 음악을 듣던가 아니면 힐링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느긋하게 자연 나오는 거나 동물 나오는 거, 다큐멘터리를 봐도 됩니다. 네, 인간극장을 눈물을 흘리면서 보면서 하루를 시작해도 값진 하루가 되겠죠? 자, 다음은 금의 기운이 보충되는 방법인데, 금의 기운은 다듬어지는 거예요. 편집하고 정리하고 버릴 거 버리고 굉장히 이성적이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금의 기운은 가을과 닮았는데, 가을, 다음 겨울이죠. 가을에 수확 못하면 겨울에 얼어 죽어요. 가을에는 정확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게 금의 기운이에요.
아침도 똑같습니다. 아침에 금의 기운이 채워지려면 이 험난한 하루를 살아가기 위한 대비를 해야 돼요. 대비, 금의 기운이 채워지려면 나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내려야 됩니다. 오늘 할 일을 휴대폰이나 수첩에 정리를 하던가 뉴스나 잡지 같은 걸 보고 세상을 읽고 더 트렌디하게 자기 개발하는 것도 금의 기운이죠. 만약 일어나자마자 회사 상사 때문에 막 짜증이 난다, 그런 회사 상사 생각이 난다, 그러면 회사 상사를 겨냥한 저주 인형으로 죽으라고 저주를 내리면 안 되겠죠? 네, 이런 건 절대 하지 마시고 회사 상사 생각 때문에 짜증난다면 나는 오늘 회사 상사가 잔소리해도 한 귀로 흘리고 신경 안 써야지, 이런 식으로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것도 금의 기운이 보충되는 겁니다. 네, 근데 사실 금의 기운은 오후나 저녁 기운과도 같은데 굳이 아침부터 금기운 채우려고 이성적인 판단하고 객관적으로 세상을 보고 자기를 가다듬고 막 자기 개발 이렇게 하면 소시오패스 아닌 이상 하기 힘들죠. 마지막으로 수의 기운이 보충되려면 그냥 더 자세요. 네. 아, 농담이고 원래 수기운이랑 토기운이랑 좀 비슷한 게 쉬는 거, 준비하는 거, 여유 있는 것처럼 보여지니까. 근데 토기운이랑 수기운이랑 좀 많이 달라요. 좀 다른 게 토운동은 목운동, 화운동, 금운동, 수운동처럼 고유성을 갖는 게 아니라 균형 잡히게 하는, 중재하는 운동이고 수운동은 수만의 고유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게 바로 멈춤이죠. 멈춤, 어둡게 하는 거, 숨는 거, 감추는 거, 쉬는 거. 하지만 세상에 완전한 멈춤은 없죠. 멈춰 있는 것처럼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거죠. 자, 이런 게 뭐가 있냐 하면 명상이 있는데, 사실 명상이 수기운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명상 초보들이기 때문에 수운동과 닮은 명상을 하는 게 아니라 토운동과 닮은 명상을 하죠. 명상을 하면 비워야 되는데 못 비워. 생각을 엄청 많이 해. 편해져라, 편안해져라, 릴렉스, 가다듬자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니까 명상하면서도 이런 거는 토운동에 가깝죠. 수운동은 멈추고 비워야 되는데 수운동 만만치가 않습니다. 수운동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물론 타고난 한량들, 멍 때리는 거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수운동을 잘하는데 저나 우리 명리 공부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항상 심리, 대인관계, 현재, 미래, 과거, 돈, 인생, 인문학 뭐 이런 생각이 많아요. 그래서 진짜 수운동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아침에 수기운이 보충되는 방법은 한량이 되어서 일을 그만두고 멍 때리고 느긋하게 가만히 있어라.